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29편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소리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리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인사를 안 했네요. 오케이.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큰 기쁨입니다.
아멘. God is good
all the time.
하나님의 귀한 말씀 시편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하나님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 시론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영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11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우리 한 두세 분께 인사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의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임하기를 원합니다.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요즘 유튜브를 이렇게 보게 되어지면 찬양을 들으려고 하면 이런 찬양이 참 많이 나옵니다.
빗소리.
빗소리와 함께 듣는 피아노 찬양. 여러분 잘 듣기도 하시죠?
네.
이 잔잔한 빗소리가 그렇게 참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그 다음에 잔잔하게 만들고 또 묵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합니다. 여러분 이런 잔잔한 비가 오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 오, 다 좋아하시네.
저는 소나기 좋아.
저보다 좋아하시는 분. 제가 얼만큼 좋은지 모르면서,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면서 제가 하는 이야기지만 저는 비 오는 날이 참 좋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제 아내가 아내 되기 전에 첫 손을 잡은 날이 비 오는 날이에요.
못 들었어요. 뭐라고요?
저번 지난 뭐 예전에도 말했지만 그때는 참 착했어요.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내가 손을 잡을 때 손을 내치면 어떡하나, 잡아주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네, 저를 잡아주더라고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때 손을 뿌리쳤다고 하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비 오는 날이 참 좋아요. 정말 귀한 분들과 함께 이렇게 삶을 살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검은 먹구름이 팍 끼어 있고요. 거기다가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그런 거를 즐기시는 분. 역시 신집사님답습니다. 6월 29일인가 같아요. 아침에 이제 예배를 마치고 집 가서 이제 레슨을 하고 있는데, 아니 진짜 맑은 하늘이었어요. 구름만 조금 있고 맑은 하늘인데 무엇이 번쩍하는 거예요. 희한하다. 뭐가 이렇게 번쩍하지? 근데 이 번쩍번쩍 소리가 몇 번 번쩍번쩍 하더니 또 천둥 소리도 들리는 거예요. 전혀 뭐 먹구름을 끼지도 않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는 거예요. 참 신기하다. 이게 뭔 소리야 하고 라고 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한 30분쯤 딱 지나고 난 다음에 갑자기 마른 하늘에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비 굵기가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진짜 땅콩 알만한 것 같아요. 그냥 막 우두둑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순식간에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탁 챙겨가지고 그 라미나다에 가면 이 정자들이 꽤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수련회 가서도 알겠지만 그 정자 밑으로 몸을 이렇게 막 피했어요. 비가 억수같이 떨어지더라고요. 먹구름에 그리고 천둥치고 번개치는 그런 날은 참 겁이 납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다윗은 안 그런가 봐요. 다윗은 그렇지 않은가 봐요. 다윗은 오늘 천둥치고 이 먹구름 속에서 번개가 치는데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치며 여호와의 소리가 번갯불과 함께 울려 퍼진다. 하나님의 소리로 듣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7번이라고 나옵니다. 정말 놀라운 거죠. 정말 더 놀라운 것은 이런 폭풍우가 치고 천둥 소리가 들리는 상황을 하나님의 소리로 듣는 이 다윗의 모습이 정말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절대 다윗의 상황이 절대 쉬운 상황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 목사님이 설교하는 가운데도 말씀드렸지만 자식에서 쫓겨나는 상황도 있었고 사울 왕에게도 쫓겨나온 것도 있고 다윗이 다윗 되기 전까지의 그 삶은 정말 힘든 상황이었고 쉬운 상황이 아닌데도 다윗은 찬양의 소리로 그 모든 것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어떤 소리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듣는 다윗의 삶은 무엇 때문일까라고 하는 것이 고민이었어요. 야, 어떻게 다윗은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소리로 들을 수 있었을까? 우리는 겁이 나서 언제 끝나나, 하나님이 진노하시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듣고 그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있는 모든 예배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요구할 수 있을까라고 합니다. 여러분, 왜 다윗은, 무엇 때문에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소리를 찬양하고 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요, 다윗의 하나님은 진짜 자신의 하나님이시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윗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부모의 그늘 아래에서도 오늘 택함을 받지 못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형제의 그늘에서도 보이지 않았던 존재가 다윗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삶 속에서 가족에게도 오늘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삶 속에서 다윗은 양을 치면서 만났던 그 하나님, 수많은 양들의 그 위험 속에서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자신의 삶 속에는 진짜 하나님으로 남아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어린 그 다윗이 오늘 형제들의 어려움을 바라보고 오늘 전쟁에 나아가서 물맷돌 5개를 가지고 오늘 양을 지켜왔던, 하나님과 함께 양을 지켜왔던 그 믿음을 블레셋 장군 골리앗 앞에 서서 오늘 솜씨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다윗의 삶 속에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이 자신의 진짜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개인의 진짜 하나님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랬을 때 이 땅에 어떤 상황을 만나도 그 모든 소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듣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호와라는 단어가 11회가 나왔고 여호와의 소리라고 하는 단어가 7회가 나오면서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 하나님은 오늘 살아있는 진짜 하나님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 천둥 소리가, 그 번개 소리가, 그 환난 같은 그 놀라운 그 상황 속에서도 오늘 하나님의 소리로 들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다윗에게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확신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다른 본문에 보면 조산하게 하시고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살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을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권능 있는 자들아 라고 하는 말은 베네 엘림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엘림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이고, 베네라고 하는 것은 아들들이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들의 아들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들의 아들들은 그 당시에 수많은 왕들을 신격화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왕들을 이야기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을 설명하기도 하고 세상에 있는 모든 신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늘 9절에 보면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라고 했으니까 오늘 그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존재, 하나님을 예배해야 될 모든 존재, 그 존재가 오늘 하나님께 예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보면 역사적인 어떤 배경도 함께 좀 볼 수가 있어요. 그 당시에 왕들을 신격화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고, 그 다음에 나라마다 더 좋은 나라가 세워지고 더 좋은 나라가 세워지고 나면 꼭 우상들을 바꿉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우상이 똑같은 우상이 있지 않아요.
우상이 이거보다 더 좋은 신, 이거보다 더 좋은 신, 더 좋은 신, 그 아이돌을 계속해서 바꿔가는 거예요. 더 힘센, 더 힘센 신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유일하게 바꾸지 않는 신이 한 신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믿는 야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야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망해도 이스라엘 백성이 흥해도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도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하나님은 야훼 하나님 한 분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상의 모든 신들, 너희들은 힘만 세워지면 신물을 바꾸는데 그 모든 신들까지 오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다윗이 이런 존재들을 당당하게 요청하는 이유는 바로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확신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확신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찬양도 내 안에 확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만물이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늘 만들어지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랬을 때 오늘 어떤 상황 속에서 들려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소리로 들려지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소리의 능력을 체험하고 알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3절에서 9절 말씀을 우리 한번 살펴보면 하나님의 소리가 얼마나 능력적인가, 얼마나 권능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무슨 소리를 내시니? 우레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창세기가 생각나죠? 4절 말씀에 여호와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무엇하다? 위엄차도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백향목 중에 나무 중에 가장 강한 게 백향목이고, 그리고 그 백향목 중에서 가장 좋은 품질이 레바논 땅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자라나는 거예요. 그것을 꺾어버려요. 사람이 꺾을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꺾어내시는 그런 위대한 소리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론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소리가 오늘 번개불과 같이 화염을 가르시는 거예요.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에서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조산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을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오늘 하나님의 소리가, 하나님의 음성이 얼마나 얼마나 그의 삶에 강하게 크게 다가왔으면 오늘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바로 성경입니다. 바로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지 않아도 오늘 길거리에 내가 밟고 지나갔던 잔디, 내가 밟고 지나갔던 잡초, 그 잡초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잡초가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어떻게 자랄까요? 어떻게 강해졌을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들은 자라고 성숙해지고 오늘 여기 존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에 가장 귀하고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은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이라고 하는 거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해라고 하는 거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땅이라고 하는 거 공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공기 같은 거 전부 다 공짜예요. 그래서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값을 따지면 정말 많은 값을 쳐야 될 그 모든 것들, 그런 것들은 전부 다 하나님이 공짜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면에 봤을 때 여러분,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자연을 통해서 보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이 늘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모습들은 정말 그분에게 준 좋은 달란트뿐만 아니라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벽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잔디에 사진을 찍고 그 잔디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그 모습, 그리고 문이 살짝 열려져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빛이 들어오는 그 모습들을 사진으로 담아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심심하면 하늘을 쳐다보고 뭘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늘을 쳐다보고 사진을 찍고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모습, 이런 것은 참으로 귀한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보고 그뿐만 아니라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다윗은 양을 치면서 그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숱하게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천둥 소리도, 그가 일어나는 모든 그런 소리도 다 하나님의 소리로 들리게 되어질 뿐만 아니라 오늘 세상에 예배하는 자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나는 진짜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인가? 여러분 한번 돌이켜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내 삶과 생명과 모든 것이 하나님에 달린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주여.
아멘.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소리를 듣고 살고 있는가? 한번 돌이켜 보길 바랍니다. 저는 생각해 봅니다. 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할까? 일류명제, 왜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될까? 연우 엄마, 왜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될까? 권사님, 우리가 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될까? 우리 친구들, 특히 우리가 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 될까? 여러분, 왜 그럴까요? 하나님보다 전능하신 분이 없어요. 하나님보다 전능하신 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또 하나는요, 하나님보다 겸손하신 분이 없어요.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종교를 내가 신을 위해서 인간이 바쳐졌다라고 목숨 바쳐서 신을 섬겼던 종교들은 너무너무 많아요. 가득 찼어요. 그러나 신이 사람을 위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종교는 기독교밖에 없어요. 모든 피조물이 신을 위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종교들은 많아도 하나님이 사람을 위하여 나를 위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종교는 이 땅에 기독교 하나밖에 없다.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될 이유는요, 하나님만큼 겸손하신 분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같이 인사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께 대하듯 하라.
주께 대하듯 하라. 주께 대하듯 하라.
주께 대하듯 하라.
주께 대하듯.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주께 대하듯.
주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죽어 주신 거예요. 저는 우리 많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될 이유가 뭐냐고 하면 겸손해지기 위해서예요. 많이 배우면 세상은 자랑합니다. 얼마 전에도 국회의원들 그리고 이 땅에서 나오는 권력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 그 안에 크리스찬도 참 많이 있을 텐데 그들이 하는 이야기, 이구동성으로 하는 이야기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 LA 큐티 나눔 방에 한 집사님께서 은행장으로 면담을 하게 되어졌어요. 아마 그분에게서는 굉장히 큰 기회겠죠. 그런데 물어보는 사람이 LA 지역에 당신이 이 일을 맡아서 하면 잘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그 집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다. 한번 같이 따라합시다. 그분이 함께 하시면
그분이 함께 하시면 잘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잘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누굴까요?
하나님.
그분이 함께 하시면 잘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돌보시면, 그분이 신앙이 저는 정확하게 어떻는지 잘 알지 못하지만 그분의 그 순간의 고백은 참으로 귀한 고백이 아닌가. 그 고백 하나로 오늘 그분은 지금의 자리에 있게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전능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하나님보다 겸손하신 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마지막으로 시편을 묵상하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나의 삶을 부족함이 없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소리를 외면하고 살았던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은 딱 한 가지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축복받았던 사람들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저주받았던 사람의 이야기가 성경에 있습니다. 그것이 66권이나 됩니다. 펼치면 그 말씀을 언제나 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으로 믿습니다. 주성교회 성도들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한 내가 네게 말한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그 말씀을 붙잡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